자, 이제 특징을 잡아냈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를 한 번 더 반복하면서 끝내보려고 해요. 그래서 산유화는 결국 뭐였다? 존재의 고독함을 자연의 순환에 빗대어서 표현했다. 관념적 구체화를 통해서 생명이 생성되고 소멸되는 것을 말하고자 했다. 그리고 그 생명은 고독하다 를 얘기하는 게 산유화였습니다. 자, 이거는 기본적으로 알아두셔야 되고, 산유화는 몇 음보다? 우리 삼음보다. 그리고 여기서는 뭘 많이 하려고 노력했죠? 운율을 살리려고 노력했어요. 이 운율을 살리려고 노력했던 거 대표적으로 뭐가 있었죠? 네, 일단 첫 번째, 뭐뭐 했네 라고 해서 가군, 가군을 살려서 무슨 느낌을 줬죠? 관조적 태도도 볼 수 있었다. 어, 감정을 절제하는 태도, 그냥 바라보기만 하는 태도, 내를 해서 운율도 살리고 관조적인 태도도 볼 수 있었고, 그리고 또 뭐가 있었지? 가을, 봄, 여름. 이거 왜 이렇게 했어? 왜 이렇게 들렸죠? 이거 도치, 순서 바뀌었죠? 도치법이 사용됐고, 여름 없어, 아니, 겨울 없어졌고, 가을에 가을이라고 썼네요. 축약이 들어가 있어요. 이거 왜 이렇게 했다고? 운율 때문에, 운율 때문에 가을, 봄, 여름으로 했다. 그리고 우리 이연의 산에, 산에 이렇게 한 거, 의도적 행바꿈을 통해서 운율을 살리려고 했고, 그리고 또 뭘 통해서 운율을 살리려고 했죠? 시의 전체적인 거 봤을 때는 일 연과 이 연, 그리고 삼 연과 사 연, 이거를 대칭을 통해서 또 운율을 살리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운율을 많이 살렸고 일 연과 사 연도 수미상관이 들어갔죠. 우리 수미상관 너무 많이 특징 공부했어요. 근데 산유화에서는 수미상관을 통해서 뭘 말하려고 했다? 자연 순환을 강조했죠? 자연순환을 강조했, 너무 쉽잖아요. 일 연은 꽃이 폈고 사 연은 꽃이 졌다라는 걸 얘기했으니까 어, 생명의 순, 어, 자연의 순환을 강조하려고 이렇게 쓴 거겠네요. 음, 결국 사람은, 아, 결국 모든 생명은 태어나고 죽는다. 어, 자연순환을 강조했습니다. 이번 산유화에서는. 그리고 또 어떤 중요한 특징이 있었죠?
음, 본문으로 가보자. 본문. 본문으로 가보면은 어, 감정, 이입, 대상이 있었겠네요. 우리 저만치, 저만치 서술형으로 나오는 편이에요. 저만치는 두 가지로 해석된다고 했어요. 어떻게? 꽃과 꽃, 그리고 꽃과 화자. 꽃과 꽃, 꽃과 꽃의 거리가 멀다라는 의미는 고독함을 얘기하려는 거였고, 꽃과 화자와 거리를 얘기하는 경우는 뭘 얘기하는 거였어요? 자연과 합일화되고 싶은 마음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감정이입의 대상이 꽃도 있었고, 어, 저만치 있는 꽃, 저만치 있는 꽃이 있었고, 그리고 작은 새가 있었어요. 여기는 뭐가 쓰였죠 또? 의인화가 쓰였다고 했어요. 그래서 작은 새, 작은 새를 통해서 고독의 수용, 어, 외롭다는 것도 대입했지만 결국 이 뜻은 고독을 수용했죠? 그래서 우리 화자가 많이 괴롭고 고통, 아, 고독스럽다. 인간은 고독스럽고 난 지금 외롭다라는 걸 표현하는 거는 저만치 꽃과 작은 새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음, 이 시에서 중요한 요점은 이렇게 끝내도록 하고요. 네, 다음 시간에 볼게요.